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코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코드는 하나의 음 위에 두 개 이상의 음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을 코드라고 해요. 또한 어떤 구성의 조합으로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불려지는 이름이 달라요. 오늘 코드에 대해서 이해하기 전에 반드시 제가 예전에 올렸었던 음정, 즉 인터벌을 이해를 하셔야 오늘 배울 약간 단순한 구성의 코드 이외에도 나중에 배우게 될 굉장히 많은 형태의 다른 코드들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코드 중에 가장 단조로운 구성을 가지고 있는 트라이어드 코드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트라이어드 코드는 우리말로 하면 삼화음이라고 얘기를 하죠. 가장 먼저 우리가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를 접하게 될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C라는 음 위에 E라는 음과 G라는 음이 합쳐졌어요. 이걸 우리가 C 메이저 코드라고 얘기를 하죠. 즉 C라고 기준되어지는 음 위에 장삼도에 해당하는 E라는 음과 완전 오도에 해당하는 G라는 음을 합쳐서 우리가 C 메이저 코드라고 얘기를 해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음정에 대해서 잠깐 배웠었던 걸 간략하게 복습을 하자면요. 음악에서 쓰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라는 숫자 안에는 삼, 사와 칠, 팔이 반음이 있는 간격이 기준으로 된다고 했고요. 그리고 각각의 벌어짐이 일, 사, 오, 팔은 완전이라는 이름에서 출발이 되고 이, 삼, 육, 칠은 장이라는 이름에서 출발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장삼도와 완전 오도를 알아야 하는데 장삼이라고 불리는 일에서 삼의 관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도라고 설정된 음에서 결국 미에 해당하는 음이 장삼도라고 불릴 수 있다는 얘기죠. 또한 도라고 설정된 음에서 솔에 해당하는 음이 완전 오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음의 기준에서 장삼도를 찾아가려면 이 시작한 음에서 계이름상 미에 해당하는 음이 장삼이고 계이름상 솔에 해당하는 음이 완전 오도가 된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결국 우리가 지금 예시로는 C를 기준으로 해서 장삼과 완전 오를 쌓았지만 어떤 음을 시작으로 해도 장삼도와 완전 오도에 해당하는 음을 같이 쌓았을 때 이루어지는 코드를 메이저 코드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C 메이저 말고 다른 음으로 출발해서 메이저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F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F라는 기준의 음 위에 장삼에 해당하는 음과 완전 오에 해당하는 음을 덧붙였을 때 F 메이저 코드가 되겠죠. F에서부터 장삼도 음은 라가 되겠고 F로부터 완전 오 도 위의 음은 도가 되겠죠. 그러면 F, A, C가 만나서 F 메이저 코드가 되는 거예요.
자, 조금 난이도를 올려볼까요? C major, F major, G major 같이 앞부분의 삼 도의 위치가 반음이 개입되지 않아서 알아서 장삼도가 되는 이런 구간의 메이저 코드는 참 만들기가 쉬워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구간에 이제 장삼도를 만들 때는 우리가 약간 좀 생각을 더 해줘야 돼요. D로부터 만약에 출발을 해서 major triad를 만든다면 따라라라라 도미솔 따라라에 해당하는 음이 각각이 합쳐져서 major triad가 되는 거겠죠. 자, 화성적인 계산으로 접근을 할 때도 장삼에 해당하는 F 샵과 완전오에 해당하는 A가 합쳐져서 major triad를 알아낼 수 있겠죠. E 플랫 한번 출발해 볼까요? 빠라라라라. 우리가 메이저 스케일 배웠을 때 일, 이, 삼, 사, 오에 대해 배웠잖아요. 일, 삼, 오가 합쳐져서 major triad가 되니까 E 플랫, G, B 플랫이 E 플랫의 major triad 코드가 되겠죠. 화성적으로 E 플랫에서 출발해서 역시 장삼도에 해당하는 음을 찾아가면 G가 되겠고 또 완전 오도에 해당하는 음을 찾아가면 B 플랫이 되겠죠. 그래서 E 플랫 major triad는 요 형태가 되겠죠. 가끔 보면 C와 E 사이 그리고 다시 E와 G 사이를 계산해서 메이저 코드를 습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단순한 triad 코드에서는 그런 룰이 좀 어느 정도 쉽게 메이저 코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나중에 좀 더 심도 있는 조금 복잡한 코드들을 배울 때는 오히려 이런 방법이 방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major triad에 이어서 minor triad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Major triad하고 달리 minor triad는 일, 오음은 major triad처럼 완전 오음을 가지고 있지만 삼음이 장삼음이 아니라 minor third, 단삼음으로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앞으로 배울 스케일에서도 마찬가지고 모드에서도 마찬가지고 코드에서도 마찬가지고 음악에서 메이저다, 마이너다, 메이저 계열이다, 마이너 계열이다 를 구분짓는 가장 큰 주된 차이는 바로 기준으로 설정된 음에서 세 번째 음이 major third로 되어 있는지 minor third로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져요.
자, 뭐 이 얘기는 앞으로 끊임없이 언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요 정도만 얘기를 하고, 마이너 코드를 계산할 때는 아까 우리가 배웠던 major triad에서 세 번째 음이 기준음으로 반음 가까워지겠죠. 왜냐면 장삼도에서 단삼도를 만들 때 우리가 반음을 줄여줘서 간격을 좁혀줬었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음 플러스 단삼도 플러스 완전 오도의 음이 합쳐진 것을 마이너 트라이어드 코드라고 해요. 자, 역시 마이너 코드도 C를 기준으로 한 C 마이너 코드 말고 다른 음에서 시작한 마이너 코드를 잠깐 만들어 보자면요. 흰 건반만 쳤을 때 자연스럽게 마이너가 되는 구간이 있어요. 바로 D 마이너 구간이랑 E 마이너 구간이랑 그 다음에 A 마이너 구간이 있어요. 자, 그 외의 자리를 한번 볼게요. F로부터 출발해서 마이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장삼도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 구간이 단삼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반음을 기준음으로 조금 당겨줘야 되겠죠. 그러면 F, 그 다음에 A flat, 그 다음에 C가 만나서 F 마이너 코드가 되겠죠. 그 다음에 G도 마찬가지겠죠. 솔, T, 레가 우리가 알고 있는 G 메이저 코드였죠. 그러면 삼음이 기준음 쪽으로 한 계단 이동했을 때 마이너 코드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B로부터 출발해서 마이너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앞에 minor third는 레라는 구간이 자연스럽게 단삼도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오 도를 만들 때 보통 아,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그냥 F를 잡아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F하고 B하고의 관계는 어, 완전 오 도가 아니죠. 왜냐하면 완전 오 도는 반음을 하나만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두 개의 구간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그만큼 좁아졌기 때문에 넓혀줘야 돼서 B와 F 샵이 이제 완전 오 도가 되겠죠. 우리 오 도권에서도 B에서 F 샵으로 이동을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 B 마이너 코드는 B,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F 샵 이렇게 되겠죠. 자, 제가 음악에서 쓰이는 숫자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라는 숫자가 부합되는 이 조건은 사실 메이저 스케일 상의 이 간격들이 다 조건이 부합이 됐을 때 이제 요런 간격들의 요런 숫자들을 쓰잖아요. 근데 지금 자, 일과 삼 사이가 장삼도라는 건 우리는 알았어요. 그러면 마이너에서는 삼 도가 반음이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이미 삼이라고 표현할 수 없는 이제 위치로 변동이 되겠죠. 즉 일과 삼 사이는 장삼도이지만 일과 삼에서 반음이 낮은 이 자리에 대한 숫자의 표현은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플랫 삼이라고 표현을 해요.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삼이라는 숫자의 조건에서 반음이 낮아졌다고 해서 일, 플랫 삼, 오가 마이너 triad의 음악 숫자 표기법이 되겠죠. 자, major triad는 음악 숫자가 일, 삼, 오로 표현이 될 거고 마이너는 일, 플랫 삼, 오로 표현이 되겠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오늘 여러분이 설명을 들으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이 코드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 배울 많은 것들이 그 음정을 이해하지 못하면 따라가기가 힘든 상황이 돼요. 음정에 대한 부분을 아직 이해 못하시는 분들은 꼭 음정 공부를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트라이어드 코드를 오도권의 순서로 솔페지로 부르는 <laughs> 좀 복잡한가요? 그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배운 것들을 아, 여러 가지 막 섞어서 새로운 연습 방법으로 만들어내서 어, 그걸 연습하면서 도움이 됐던 게 많았거든요. 뭐 제 스스로가 이렇게 좀 만든 연습 방법이기도 하고 아마 뭐 그렇게 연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조금 어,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연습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